아, 아,
미, 미안해.
얘들아, 모두 겨울방학 잘 보냈니? 다들 공부만 했나 본데 선생님은 너희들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씩 문화생활도 즐기면서 머리를 식혔으면 좋겠구나. 그런 의미에서 숙제를 내주겠다.
아,
이번 주까지 새로 개봉한 영화 아틀란티스를 보고 감상문 에이포 용지 한 장씩 써오도록 해. 알겠지?
아, 개학 첫날부터 무슨 숙제야. 아. 어?
그 얘기 들었어? 새벽에 상가 쪽에서 정전 났다더라.
맞아. 근데 요즘 동네에 자꾸 이상한 일이 생기는 것 같아.
내 말이 저번에 우리 동네 신호등 싹 다 고장난 거 알지?
뭐, 진짜?
어, 몰랐어? 그래서 요 앞 사거리에서 사고 크게 날 뻔했잖아. 멀쩡한 신호등이 한꺼번에 다 꺼져가지고.
혹시 우리 동네 저주받은 거 아니야?
에이, 저주는 무슨 우연이겠지. 오늘 끝나고 영화나 보러 가자. 아유, 첫날부터 숙제라니.
맞아, 맞아. 후딱 보고 감상문 숙제 빨리 끝내버리자.
Do you have trouble getting out of bed in the morning? It seems a lot of people have asked me to solve this problem. We're in luck, because I've made this! The high voltage ejector bed! Ah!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I think we should turn it up a bit more.
출입문 닫습니다.
Right, we're moving this. This is definitely in the way now. Full boost.
출입문 닫습니다.
Hmm. But can it get me dressed?
출입문 닫습니다.
Yes!